됐나?
쓰레기통 앞에 서 있어. 나이스. 아.
어우.
아!
아니, 민혁이 돌파가 더 좋아진 것 같아.
아, 민영이가 확실히
다리가 나와서 그런가?
저런 저런 폭발력을 이제 우리 팀에 민영이가 희수 희수랑 그랑. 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다.
근데
음.
최근에 올린 영상 보니까 이거 프레임이 좀 끊기더라. 느꼈어?
아, 그래? 그래? 언제 어디 영상?
옛날에 엄청 최근 영상도 음 약간 이렇게 뚝뚝뚝뚝뚝 끊겨서 아, 엄청 안 부드럽고 지금은 좀 부드러운데.
그래? 그럼 좀 길게. 아. 사이즈 좋다, 사이즈 좋다.
아, 나이스. 어우,
오. 좀만 더 가왔어야 되는데. 어이구, 어이구.
가슴이 너무 커.
<laughs> 쭈쭈가 졸라 커.
어. 뭐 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 육채미, 육채미 소도 사건이야? 그 육채미 사건 그 알잖아. 우리 주, 중학교 때 배운 거. 아이. 야, 근데 진짜, 진짜 현석이 다리, 씨.
그렇지, 피지컬 진짜.
피지컬 십삭이야.
나이스.
나이스. 아, 현석이 안전하다, 안전해.
오, 나이스.
든든해. 오이. 나이스다, 나이스다. 아, 까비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 팀이 편하네. 아, 진짜.
와.
미안 미안.
어. 근데 예상을 못해서 공이 올라간 것까지 못 찍었어.
이거 어떻게 차면 저렇게, 저렇게 나가? 그러니까. 저거 아까 그거잖아. 그, 그 카메라 감독도 그 뭐냐 경기할 때 <laughs> 볼 이상하게 돌면 또, 또 쏘면은 막 또 못 쫓아가는 거.
에이아이야 방금. 그 씨지. 아, 나이스.
나이스다. 아이, 아우.
아, 길 잘 풀었다.
아, 논스톱.
아, 형하고 그냥 계속 뛰지.
아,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다. 아, 아 좋았는데. 야, 재현이 오늘 잘하는데?
아, 재현이가 최근에 뭘 깨우친 것 같아.
어, 재현이 잘하네.
어.
아, 중앙에 확실히 재현이, 재현이가 있는 거.
손 맞은 것 같은데. 그지?
못 봤어, 나. 가려서, 어, 가 뒤에서.
못 봤어?
나이스다. 아. 야, 현석이.
오, 까비 까비.
저, 저 다리 보소, 진짜.
그니까 <laughs> 허벅 허벅지 봐.
아니, 저 다리가, 씨. 이거 허벅지가 진짜.
뭐 넣었다니까.
아니, 저 진짜 버거, 버거워. 저 정도면 저 공격하는 입장에서도. 압도돼가고, 저기.
보형물 넣은 것 같아. 심층 질문 해봐야겠어.
왜 자꾸 보형물 넣었대, 애들. <laughs> 왜 자꾸.
가슴에 실리콘 넣은 것 같아.
아, 시기, 시기 질투하는 거야, 지금?
넣었어야만 해.
<laughs> 아, 재현이. 아, 재현이 진짜 잘, 잘해줬어.
응.
길게 본다, 길게 본다, 지금 길게 본다. 아!
여기서는 안 끊기네. 이게 빛이 많이 없으면 끊기나?
아, 그런 거요?
모르겠어. 어, 내가 느끼긴 그랬는데 또 내가 이상하게 느낀 걸 수도 있으니까.
아, 좋았는데. 너무 순두부 터치였어.
어, 재현이 결정력도 좋네.
어, 재현이 좋아.
딱 안 망설이네.
어.
나이스다. 야, 아, 까비.
오, 밀렸어, 밀렸어. 아, 나이스 컷.
어이, 나이스. 바로 준다, 바로 준다. 사이 기계. 뒤에 뒤 간다.
뒤에 있어. 어이구, 천천히.
나이스. 나이스다, 나이스다. 가자. 아, 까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.
괜찮아, 괜찮아, 이거 낫다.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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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하.
아, 볼 잘 돈다. 볼이 잘 돌아.
근데 수비를 집중해서 하고 계셔서 잘 안 들어가네.
어. 그러니까.
내용은 괜찮은데.
근데 우리도 충분히 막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그 패턴이 너무 볼 차고.
저분 상대편?
음, 상대편 패턴.
응응. 수비만 하시는 것 같아.
음, 그 민영이가 읽었잖아, 그래서.
역습, 그리고 역습하고.
여기는 또 뭐만 뭐만 하는 거야.
이거, 이게 다야.
아, 이랬다가 맞아. 근데 이게 영향대가 너무 많아.
뒷공간만 잘 잡으면. 나이스, 잘 내려왔다, 성원이.
나이스다. 와, 잘, 잘 돌았다. 오이.
아, 까비.
아, 까비.
예, 빠져도 절로 빠져. 구 분. 나이스, 형님.
나이스.
안 돼!
나이스. 가자, 가자.
Nice, nice cut. 잘 잡았다. 아, 잘 잡았다. 왼쪽, 왼쪽. 현동, 현동.
사이드 왼쪽 있다. 아이고, 왼쪽 있다.
나이스.
나이스다. 아이, 까비.
나이스다.
됐다. 아, 나이스.
와, 야, 오늘 흘리는 거 개 잘하는데, 재현이 흘리는 거 왜 이렇게 잘하냐?
잘 흘렸다.
뭐 오줌 흘리고 잘 흘리네. 그러니까 잘 흘리네 저거. 남자가.
오줌만 안 흘리면 되지.
음주도. <laughs> 야, 진짜 잘 흘리네 진짜.
다시. 나이스.
나이스다. 아, 터치가 깔끔해.
근데 우리 십이 분 삼 분이지?
나이스. 그럴 건데 저기서 아까 일 분이라고 하셔갖고 그래? 저희 그렇게 맞춰서 하면은
이거 아웃되고 막공하면 될 것 같아.
어, 십이 분 맞네. 야. 아,
막공 하겠습니다. 막공.
맞고 맞고.
오, 딱 십일 분이야.
아.